하루 십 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어, 한국에 지금 어, 입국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급증을 하고 있는 가운데 소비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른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top pick 기업 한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종목과 종목 투자 포인트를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셔서 매일매일 누구보다 빠르게 무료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의 방한, 어, 입국자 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는, 어, 상황인데요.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추석 연휴 동안 많은 한국인들이 해외로 나가지만 우리나라로 입국하고 있는 방한 외국인들도 급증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어, 특히나 지금 지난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이 제주도 외 지역으로 확대가 되면서 방한 중국인들이 크게 급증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시월 골든위크 기간 동안 일본, 대만, 베트남, 중국 등 주요 아시아 국가에서 어, 한국행 예약이 가장 많았다라는 통계가 나올 정도로, 어, 지금 현재 지나고 있는 사 분기에도 우리나라 입국자 수는 계속적으로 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는 국경절 연휴까지이기 때문에 무비자 입국 정책이 시행이 되고 거기에 국경절 연휴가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방한 외국인들을 통한 소비 증가, 그리고 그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어, 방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많이 지금, 어, 각광을 받고 있는, 가장 많이 소비를 하는 곳들을 봤더니 일단 기본적으로 K 의료관광들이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파마리서치의 리쥬란이라든지, 어, 이런 시술에 대한 증가가 계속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기다가 추가적으로는, 어, 화장품이라든지 K-뷰티 쪽에 대한 관심도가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 면세점은 가지 않더라도 올리브영이라든지 다이소 이런 곳은 필수 코스로 외국인들이, 어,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나 K-뷰티 또는 추가적으로 뭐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이런 소비주들 추가적으로 낙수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어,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의료관광 부가세 환급이 사실 이번 연도 말까지만 유지가 된다라는, 어, 언급이 나오면서, 어, 관련된 종목들 리스크로 좀 작용을 했었는데, 지금 정부 쪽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환급 연장을 할 것으로 지금 기대감이 다시 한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K-뷰티 관련된 기업들, 뭐 파마리서치, 휴젤, 뭐 대웅제약이라든지 에이피알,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목들, 클래시스 그런 기업들까지 수혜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한 종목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종목은요, 바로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기업입니다. 자, 글로벌 텍스프리는 어, 많은 분들, 특히나 주식하시는 분들은 익숙한 종목일 수도 있는데요. 말 그대로 사명에 있다시피 tax free, 세금을 환급해주는 역할을 하고 그 안에서 수수료를 받고 있는 게 바로 글로벌 텍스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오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아시아 최초의 세금 환급 대행 서비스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관광객의 사후면세점에서 내국세 환급을 대행하는 사업을 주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외국인들 소비가 늘어났을 때 가장 먼저 실적이 늘어나는 게 바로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기업이다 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글로벌 텍스프리가 실적 성장이 어, 가장 또 높게 평가가 되고 있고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어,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는 지금 관광객들이 크게 늘어나면서부터 실질적으로 외국인 관광객 수 증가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어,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외국인 관광객 증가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글로벌 텍스프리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어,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하는데 소비까지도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 것들이 계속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관광객 수도 늘고 있지만, 관광객 수도 늘고 있지만 관광객 수의 성장률보다 오히려 소비 성장률이 더 높다라는 것들이 최근에 수치로 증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 외국인들의 소비가 더 늘어나고 있는 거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 특히나 지금 어, 에이에스피가 높은, 에이에스피, 즉 평균 판매 단가가 높은 피부 미용 쪽, 이런 의료관광 쪽에서 수요가 상당히 많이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케이팝 데몬헌터스라든지 어, K 영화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엄청난 흥행을 이루면서 지금 K컬처 흥행이 지속되면서 역시나 관광객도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소비 성향이 점점 더 자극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케이팝 데몬헌터스에 나왔던 많은 어, 지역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다 보니까 관광객도 계속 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하나 긍정적인 요인들은요. 과거에는 사실 중국 관광객들의 의존도가 어, 상당히 높았는데 이제는 국가가 다변화가 되고 있다. 이게 상당히 고무적인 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우리나라에 대한 관심도가 전 세계적으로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로 와서 소비를 하는 외국인들이 더 늘어나면서 결국 어, 이 글로벌 텍스프리가 어, 대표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해외 뭐 싱가포르 법인이라든지 법인 같은 경우도 실적이 높아지고 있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사업들에서도 상당히 좋은 실적들을 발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실적 시즌에도 적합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올해 현재 작년 전체 영업이익이 이백십팔억 원 정도였는데 벌써 올해 상반기에만 백삼십억 원 이상 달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작년에 육십삼억 원이었는데 벌써 올해 백오십억 원이 넘는 매출을 상반기에만 달성을 하면서 지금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두 배가 넘는 실적을 상반기에만 달성을 했다라는 점들이 가장 큰 어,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어, 수급적으로도 상당히 어, 매력적인 구간인데 외국인들, 특히나 기관들이 연기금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매수세가 강화되고 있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기금 중심 수급 유입이 지속되면서 주가 상승에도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공매도 비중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높지 않다라는 거는 공매도 세력이 지금 주가 하락에 베팅을 하지 않고 있는 어, 그런 분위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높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어, 지난 팔월 달에 급락했던 요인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외국인 성형 부가세 환급 특례가 올해 종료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리스크로 작용했지만 결국 다시 주가는 우상향하면서 회복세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 그리고 부가세 환급 기간이 더 연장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최고가를 우리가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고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전고점 칠천팔백 원 정도 선까지 일단 상방 좀 열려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는 최고가 부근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나 현재 주가 하단 부근에 있는 전저점을 이탈했을 때는 다시 한번 현금화 또는 비중 축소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되겠다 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분위기 기술적으로도 좋고 실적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글로벌 텍스프리 매수 관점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한번 고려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방한 외국인들이 급증하고 소비가 늘어나면서 그에 따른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대표 종목이죠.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어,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 정보가 더욱더 필요하신 분들, 가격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사이육사 이구육육 번으로 tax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ax, tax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더욱더 다양한 정보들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문자 꼭 한번 보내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주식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